샵 노후 피부, 젊게 지키는 관리 비밀 3가지. 안녕하세요. 오늘은 시니어 분들의 피부 관리에 대한 유용한 정보를 알려드리겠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점점 신경 쓰이는 피부 문제, 어떻게 관리하면 좋을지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여러분, 나이가 들수록 피부가 왜 이렇게 달라질까요? 거울을 보면서 예전엔 이렇지 않았는데 하고 생각하신 적 많으실 거예요. 세수하고 나면 얼굴이 당기고, 겨울이면 온몸이 가렵고, 여름이면 기미와 잡티가 더 진해지고, 이런 변화들이 자연스러운 노화 과정이긴 하지만 그냥 포기하고 넘어가기엔 아쉬우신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한국피부과학회에서 조사한 결과를 보면 65세 이상 어르신 중 70% 이상이 건조증, 가려움증, 피부염으로 일상생활에서 불편을 겪고 있다고 나와 있어요. 특히 겨울철에는 이런 증상이 더 심해져서 밤잠을 설치는 분들도 계시고, 심한 경우에는 피부과 치료를 받아야 하는 상황까지 가기도 하죠. 그런데 여기서 좋은 소식이 있어요. 피부과 전문의들에 따르면 몇 가지 기본 원칙만 지켜도 나이 든 피부를 훨씬 건강하게 유지할 수 있다고 해요. 복잡하고 비싼 화장품이 필요한 게 아니라 정말 기본적인 관리만 제대로 해도 충분히 개선할 수 있다는 거죠. 오늘 제가 알려드릴 세 가지 비밀은 모두 집에서 쉽게 실천할 수 있는 방법들이에요. 특별한 도구나 비싼 제품 없이도 조금만 신경 쓰면 피부 상태를 확실히 좋아지게 만들 수 있거든요. 그럼 지금부터 하나씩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비밀은 바로 수분 관리, 즉 보습이에요. 이게 노후 피부 관리의 가장 기본이자 핵심이라고 할 수 있어요. 나이가 들면서 우리 피부에 어떤 변화가 생기는지 아세요? 피부의 수분 유지 능력이 점점 떨어져요. 젊을 때는 피부 자체에서 기름기도 적당히 나오고 수분도 잘 보관했는데 나이가 들면서 이런 기능이 약해지는 거죠. 특히 각질층이라고 하는 피부 가장 바깥층이 얇아지면서 수분이 쉽게 증발해버려요. 그래서 세수만 해도 얼굴이 당기고 몸을 씻고 나면 온몸이 따갑고 가려운 거예요. 이런 건조증이 심해지면 피부가 갈라지고 염증이 생기고 심지어는 세균 감염까지 일어날 수 있어요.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가장 중요한 건 세안 후 3분 안에 보습제를 바르는 거예요. 많은 분들이 세수하고 나서 수건으로 물기를 다 닦고 그 다음에 이것저것 하다가 한참 후에 로션을 바르시는데 이건 잘못된 방법이에요. 세안 후에는 피부 수분이 급격하게 증발하기 때문에 물기가 아직 촉촉하게 남아있을 때 바로 보습제를 발라주는 게 효과적이에요. 보습제를 선택할 때는 너무 복잡하게 생각하지 마세요. 향이 강하거나 자극적인 성분이 들어간 것보다는 순하고 단순한 성분의 제품이 좋아요. 세라마이드, 히알루론산, 글리세린 같은 보습 성분이 들어있는 제품을 선택하시면 돼요. 가격이 비싼 제품이 꼭 좋은 건 아니니까 부담 없는 가격대에서 꾸준히 사용할 수 있는 걸 고르시는 게 중요해요. 그리고 실내 습도 관리도 정말 중요해요. 겨울철에 난방을 하면 실내 공기가 너무 건조해져서 피부 수분이 더 빨리 날아가거든요. 실내 습도를 4060% 정도로 유지하시는 게 좋아요. 가습기가 있으면 가장 좋지만 없으시다면 젖은 수건을 걸어두거나 물그릇을 놓아두는 것만으로도 도움이 돼요. 목욕할 때도 주의할 점이 있어요. 너무 뜨거운 물은 피부 기름기를 필요 이상으로 제거해서 건조증을 악화시켜요. 미지근한 물로 짧게 샤워하시고 때를 너무 세게 밀지 마세요. 그리고 목욕 후에는 반드시 전신에 보습제를 발라주세요. 인천에 사시는 한 어르신은 매년 겨울이면 온몸이 가려워서 잠을 제대로 못 자셨어요. 긁다 보니 상처도 생기고 염증도 생기고. 그런데 하루 2번 아침 저녁으로 보습제를 꾸준히 바르기 시작한 후로는 가려움증이 80% 이상 줄어들었다고 해요. 지금은 보습제 없으면 못 살겠다고 하실 정도로 만족하고 계세요. 두 번째 비밀은 햇볕 관리, 즉 자외선 차단이에요. 많은 분들이 나이 들어서 무슨 자외선 차단이냐 하시는데 오히려 나이가 들수록 더 중요해요. 자외선은 피부 노화의 가장 큰 원인 중 하나거든요. 주름, 기미, 잡티는 물론이고 심한 경우에는 피부암까지 유발할 수 있어요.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노화 현상의 80% 이상이 자외선 때문이라고 해요. 나이 들면서 자연스럽게 생기는 변화보다 햇볕에 의한 손상이 훨씬 크다는 뜻이죠. 그래서 피부과 의사들은 안티에이징의 핵심은 자외선 차단이라고 말하는 거예요. 자외선 차단제는 계절이나 날씨에 상관없이 매일 발라주셔야 해요. 오늘은 흐리니까 안 발라도 되겠지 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구름 낀 날에도 자외선의 80% 정도는 그대로 내려와요. 실내에서도 창문을 통해 자외선이 들어오니까 외출하지 않는 날에도 얼굴만이라도 자외선 차단제를 발라주시는 게 좋아요. 자외선 차단제를 선택할 때는 SPF 30 이상, PA 이상인 제품을 고르세요. SPF는 자외선 B를 차단하는 지수이고 PA는 자외선 A를 차단하는 지수예요. 둘 다 피부 노화에 영향을 주니까 모두 차단해주는 제품을 써야 해요. 하지만 자외선 차단제만으로는 완벽하지 않아요. 물리적인 차단도 함께 해주시는 게 좋아요. 외출할 때는 챙이 넓은 모자를 쓰시고 양산을 사용하세요. 특히 오전 10시부터 오후 4시까지는 자외선이 가장 강한 시간대니까 이 시간대에는 가능하면 그늘을 찾아다니세요.
의류도 중요해요. 얇고 밝은 색 옷보다는 두껍고 어두운 색 옷이 자외선 차단 효과가 더 좋아요. 요즘은 자외선 차단 기능이 있는 의류도 많이 나와 있으니까 이런 제품을 활용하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같은 나이의 두 분을 비교해보면 정말 차이가 많이 나요. 평생 농사일을 하시면서 햇볕에 많이 노출되신 분과 실내에서 주로 생활하면서 자외선 차단을 신경 쓰신 분의 피부는 확연히 달라요. 주름의 깊이, 기미와 잡티의 정도, 피부 탄력 등 모든 면에서 큰 차이가 나거든요. 세 번째 비밀은 영양 관리예요. 피부는 우리 몸의 가장 큰 장기이면서 우리가 먹는 음식의 영향을 직접적으로 받아요. 좋은 영양소를 공급해주면 피부도 건강해지고 반대로 영양이 부족하거나 나쁜 것을 많이 먹으면 피부에도 문제가 생겨요. 먼저 비타민C와 E가 중요해요. 이 두 비타민은 강력한 항산화 작용을 해서 피부 노화를 늦춰줘요. 비타민C는 콜라겐 생성에도 필요하니까 피부 탄력을 유지하는 데도 도움이 돼요. 오렌지, 키위, 딸기, 브로콜리, 파프리카 같은 과일과 채소에 많이 들어있어요. 비타민 E는 견과류, 식물성 기름, 아보카도 등에 풍부해요. 오메가-3 지방산도 피부에 정말 좋아요. 피부 세포막을 건강하게 유지해주고 염증을 줄여주는 효과가 있거든요. 등푸른 생선인 고등어, 연어, 정어리를 주 2에 3회 정도 드시면 좋고 견과류나 아마씨, 치아시드 같은 식물성 오메가-3도 도움이 돼요. 수분 섭취도 정말 중요해요. 하루에 물을 얼마나 드시나요? 성인 기준으로 하루 1.5에 2리터 정도는 마셔주시는 게 좋아요. 몸에 수분이 부족하면 피부도 건조해지고 노폐물 배출도 잘 안 되거든요. 물을 많이 마시기 어려우시다면 허브차나 보리차 같은 무카페인 음료로 대신하셔도 돼요. 반대로 피해야 할 것들도 있어요. 술은 피부를 건조하게 만들고 염증을 증가시켜요. 담배는 말할 것도 없이 피부 노화를 촉진시키고요. 단 음식이나 기름진 음식을 너무 많이 드시는 것도 피부에 좋지 않아요. 부산에 사시는 한 어르신은 평소 생선을 자주 드시고 과일과 채소를 골고루 드시는 분이에요. 같은 연령대 다른 분들에 비해 피부가 훨씬 탱탱하고 염증이나 트러블도 거의 없으세요. 주변에서 피부관리 어떻게 하시냐고 자주 물어볼 정도라고 해요. 특별한 화장품을 쓰는 게 아니라 평소 식습관이 좋으신 덕분이라고 하시더라고요.
영양제를 따로 드시는 것도 고려해 볼 만해요. 음식으로 모든 영양소를 충분히 섭취하기 어려우시다면 멀티비타민이나 오메가-3 영양제를 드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다만 영양제를 드시기 전에는 의사나 약사와 상담하시는 게 안전해요. 수면도 피부 건강과 직접적인 관련이 있어요. 잠을 충분히 자야 피부 재생이 활발하게 일어나거든요. 하루 7에 8시간 정도는 주무시는 게 좋고 가능하면 밤 11시 전에는 잠자리에 드시는 게 피부에 도움이 돼요. 스트레스 관리도 중요해요. 스트레스를 받으면 코르티솔이라는 호르몬이 분비되는데 이게 피부 노화를 촉진시키고 염증을 증가시켜요. 산책, 독서, 음악 감상 등 본인만의 스트레스 해소법을 찾아서 꾸준히 실천하시는 게 좋아요. 운동도 피부에 좋은 영향을 줘요. 운동을 하면 혈액순환이 좋아져서 피부에 영양과 산소가 잘 공급되거든요. 무리하지 않는 선에서 꾸준히 운동하시는 걸 권해요. 걷기나 수영, 요가 같은 운동이 시니어 분들에게 적합해요. 마지막으로 잘못된 피부 관리 방법들도 짚고 넘어가야겠어요. 첫째, 너무 자주, 너무 세게 세안하는 건 오히려 피부를 상하게 해요. 하루 2번 부드럽게 세안하시는 게 적당해요. 둘째, 알코올 성분이 들어간 화장품은 피부를 건조하게 만들 수 있으니까 피하시는 게 좋아요. 셋째, 피부에 문제가 생겼을 때 함부로 짜거나 만지면 안 돼요. 2차 감염이나 흉터가 생길 수 있거든요. 심한 피부 트러블이 생기면 피부과에서 치료받으시는 게 안전해요. 넷째, 새로운 화장품을 사용할 때는 팔 안쪽 같은 곳에 먼저 테스트해보세요. 나이가 들면서 피부가 예민해질 수 있어서 알레르기 반응이 생길 가능성이 있거든요. 오늘 말씀드린 내용들은 모두 어렵지 않은 것들이에요. 하지만 꾸준히 하는 게 가장 중요해요. 하루 이틀 해서는 효과를 볼 수 없고 최소 몇 주에서 몇 달은 지속해야 변화를 느낄 수 있어요. 또 하나 말씀드리고 싶은 건 완벽을 추구하지 마세요. 나이가 들면서 생기는 자연스러운 변화를 받아들이면서 건강한 피부를 유지하는 것에 목표를 두시는 게 좋아요. 20대 피부를 되찾으려고 하기보다는 지금 나이에 맞는 건강하고 윤기 있는 피부를 만드는 것에 집중하세요. 정리해 보겠습니다. 노후 피부를 젊고 건강하게 지키려면 세 가지가 핵심이에요. 첫째, 보습 관리로 피부 수분을 유지하세요. 세안 후 3분 안에 보습제를 바르고 실내 습도도 신경 쓰세요. 둘째, 자외선 차단을 철저히 하세요. 계절 상관없이 매일 자외선 차단제를 바르고 모자나 양산으로 물리적 차단도 함께 하세요. 셋째, 영양 관리를 잘하세요. 비타민과 오메가-3가 풍부한 음식을 드시고 충분한 수분을 섭취하세요. 피부는 우리 몸의 거울입니다. 건강한 생활 습관이 곧 건강한 피부로 이어져요. 오늘부터 작은 습관 하나씩 바꿔나가시면 나이 들어서도 젊고 건강한 피부를 충분히 지킬 수 있습니다. 여러분 모두 아름답고 건강한 피부로 자신감 넘치는 노후 보내시길 바라며 오늘의 정보를 마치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